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은 결국 조상들로 내려온 믿음을 버려버리고 선지자들로 기록한 성경을 오해해서 그 끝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 결과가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교회는 어떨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시여, 오늘날 교회는 어떨 것 같습니까? 강대상에서 목사님들이 말을 하는 그 모든 말들이 여러분들의 영혼을 맡길 만큼 진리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얼마나 위험한 말입니까? 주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시여, 진실로 여러분들한테 간절히 구합니다. 성경을 살펴보십시오. 베뢰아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 그대로 믿지 않고 사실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인들이 신앙하는 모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가톨릭 예수하고 개신교 예수하고 맞고 장로교 예수가 어떻게 정명석교 예수하고 같을 수 있습니까? 감리교 예수가 어떻게 안상홍교 예수하고 같을 수 있냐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게 성경은 같은 성경이요, 같은 하나님이요, 같은 그리스도요, 같은 성령으로 말을 한다고 하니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하고 기가 막힙니까? 분명히 뭔가가 잘못되어 있고 어긋나 있는데 하나도 이 부분에서 살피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을 안전을 위해서 부디 부탁인데 여러분들이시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희생하신 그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성경을 살펴보시길 우리들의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저는 이 사실을 알고 장로교 목사이지만 제가 그동안 배웠던 모든 것을 사도 바울의 흉내를 내서 똥으로 버려버리고 저는 오직 성경에서만 답을 찾으려고 했고 찾은 말씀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나누었습니다. 부디 여러분들이시여 성경을 살펴보시길 권합니다. 저는 십계명 회복 선교회 선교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계명을 회복하자라고 해서 우리 교회는 바로 옆에 있습니다. 기독회관 바로 건너편입니다. 여러분들이 오시면 환영하겠습니다. 진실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그 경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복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